자, 여러분, 오늘은 제목을 좀 길게 잡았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왜곡은 심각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떻게 보면 한 가지 이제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 자, 화면 한번 보여주실까요, 선생님? 자, 여러분, 이 논쟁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자리에 내가 볼 때 여기서 혹시 나는 지하철이나 이런 데서 뭐 먹을 거 먹어본 적 있다? 있니? <laughs> 내가 볼 때 여기 있는 사람들 성격상 시연이 있니? 지하철에서 뭐 김밥이나 이런 거 먹어본 적 있어? <laughs> 내가 볼 때 요 성격상에 여기에선 다 없을 것 같아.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내가 고등학교 때였던 것 같아. 친구들이랑 뭐 얘기하다가 이 논쟁이 붙은 거야. 저는 한 번도 지하철이나 이런 데서 뭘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아, 한국에서는 특히 그래요. 그러니까 미국에 갔을 때는 뉴욕 맨하탄에서는 그런 게 되게 보편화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걸으면서 햄버거 먹고 있고 버스 기다리면서 막 그, 그 면 먹고 있고 막 이런 건데, 그래서 그때는 이제 너무 어색하지만 한번 해봤는데 한국에서는 저도 한 번도 이런 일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친구들이랑 이 논쟁이 붙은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내가 만약에 김밥을 먹을 때 누군가가 나를 쳐다보면 얼마나 그 경멸의 눈빛, 아, 저 몰상식한 인간, 아, 어떻게 지하철에서 저 김밥을 먹어? 이런 눈빛 때문에 나는 못 먹는다. 어? 사람들의 그 따가운 눈초리가 싫어서 나는 못한다. 용기가 안 난다. 이제 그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제 친구가 전혀 저랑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야, 그거는 너를 경멸해서 너를 욕하려고 쳐다보는 게 아니야. 그 내가 그러면 이랬더니 그 사람들도 그거 먹고 싶어서 너 쳐다보는 거야. 그 사람들도 너 그거 부러워서 쳐다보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는 너희들도 먹고 싶지? 이러면서 막 김밥을 먹는다는 거야. 그 내가 그때 아, 이게 사람마다 이 관점과 생각이 다르구나. 그리고 저는 어떻게 보면은 그 친구의 그 자존감이 너무 부러웠어요. 아, 나는 좀 되게 누군가가 날 쳐다보면 나를 비난하나? 나를 욕하나? 손가락질하나? 이렇게 느끼는데 그 친구는 내가 볼 때는 뭐 이렇게 자존감이 높은 거겠죠. 누군가가 자기를 바라보는 그것이 어 되게 나를 부러워하고 어 그 먹고 싶어하는 눈빛이구나 이렇게 느낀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아, 지금도 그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어떠한 관점을 가지고 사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우리들의 성격과 자존감 여기 형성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꼭 우리의 어떤 심리학적인 영역뿐만 아니라 믿음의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에 대한 우리들의 인식도 동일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 하나님을 믿고 산다고 했을 때 우리들의 믿음의 여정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끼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화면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 화면을 보시면 여러분 굉장히 유명한 두 미국에 있는 목회자입니다. 자, 왼쪽은 저기 조엘 오스틴이라고 미국에서 하여튼 제일 큰 교회예요. 제일 큰 교회, 휴스턴에 있는 제일 큰 교회인데 레이크우드 처치라고. 여기는 여러분 예배당 들어갈 때 그 좌석 표 끊어서 들어가는 거 알아요? 그래서 <laughs> 또 돈을 많이 내면 좋은 좌석을 얻어요. 그리고 약간 그 공연장처럼 돈을 적게 내면 먼 좌석을 얻고. 그런데 하여튼 저기가 미국에서 하여튼 제일 큰 교회, 제일 큰 교회. 어마어마한 규모인데 저 조엘 오스틴 목사는 긍정의 힘이라는 그 주제로 평생 목회를 해오고 있어요. 근데 물론 긍정이 주는 우리들에게 힘의 요소는 있죠. 그러나 조엘 오스틴이 얘기하는 것은 고난을 통과하지 않은 채 계속 하나님의 어떤 긍정적인 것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기에서는 늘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내가 신앙을 갖는 것은 내 삶이 어떤 형통하게 되고 내 삶의 문제가 해결되고 내가 가난에서 벗어나서 풍요에 가고 부자가 되고 이런 것에 되게 초점을 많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항상 선포도 다 그런 선포를 해요. 그리고 그 오른쪽에 있는 베니힌 목사라는 사람은 여러분 세대에는 별로 안 유명할 거예요. 조금 옛날에 날렸던 사람인데 저 사람은 이제 성령 사역을 하는 사람으로 유명한데 <laughs> 여러분 책 제목 노골적이지 않아요? 부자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런 제목이에요. 참고로 그래서 그런지 저분은 미국에서도 대저택에 살고 있고 개인 비행기를 타고 다니고 그런 분으로 되게 유명해요. 자, 우리가 저렇게 어떤 하나님에 대해서 왜곡된 번영신학을 갖고 살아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것은 목회자들도 마찬가지고요. 마치 이 번영신학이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어떤 물질적 풍요의 신으로 왜곡해서 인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많은 헌금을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헌금을 조금 드리면 하나님 별로 안 좋아하시고, 하나님은 우리가 늘 부자여야 되고 건강해야 되고 잘 살아야 되고 행복해야 되고 늘 그런 관점으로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 이게 점점 심해지면은 교회 안에서 누군가가 사업이 잘 되고 돈이 많은 사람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고, 누군가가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가족이 누가 아프거나 대학에 떨어지거나 이런 사람은 마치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은 사람, 혹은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사랑을 못 받는 사람, 이런 사람으로 인식하는 왜곡된 인식을 갖게 돼요. 여러분, 목회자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인식 속에 사로잡힌 목회자는 결국은 어떤 문제가 되는가 하면 교회는 무조건 성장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하나님의 사랑의 표징이기 때문에. 물론 성장이 중요하죠. 교회는 점점 성숙되어지고 사람이 느는 건 중요하고 좋은 거예요. 그러나 이거에 함몰이 돼버리면 여러분들 모든 방향이 교회를 어떻게 하면 성장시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건물을 하나 또 새로 얻을까? 그리고 마치 이 사람의 목회 결과물 성공은 내가 얼마나 화려하고 크고 좋은 목회, 그런 교회를 얻어서 그런 건물에서 목회를 하는가, 이런 거에만 매몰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성도들한테는 돈을 많이 벌어서 많이 헌금하는 사람이 최고인 것, 이런 물질주의적인 해석으로 하나님을 이해하다 보면 우리들의 믿음의 여정이 굉장히 빈곤해지고 왜곡이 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절대 그런 분이 아니신데. 그리고 또 하나가 대표적인 하나님에 대한 왜곡은 하나님을 어떤 공포의 대상, 두려움의 대상으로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좀 그런 거 있지 않아요? <laughs> 만약에 여러분 이제 주일날 안 나왔어. 주일 예배를 빠졌어. 그리고 이제 월요일날 시험을 봤는데 시험을 잘 못 봤어. 그럼 여러분 마음에 아, 내가 주일 빠져서 하나님이 이렇게 시험을 못 보게 하셨나? 떨어지게 하셨나? 아니면 혹은 여러분들이 주일날 이제 교회를 안 왔어. 안 왔는데 저녁에 뭐 로, 맥도날드 가서 이제 햄버거 먹다 체했어. 그럼 여러분 마음 가운데 아, 내가 오늘 <laughs> 저기 이렇게 교회를 안 가서 하나님이 체해 이렇게 벌을 내리셨나? 여러분, 이건 지금 작은 거지만 우리 안에 하나님에 대해서 공포의 대상, 두려움의 대상으로 왜곡해서 인식하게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교회의 역사 속을 보면은, 기독교의 역사를 보면 정말 못된 교회 지도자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왜곡해서 가르쳤어요. 왜 그랬을까? 두려움이라는 건 여러분, 누군가를 컨트롤하고 조종하는 데 너무 유용한 도구이기 때문에 그래요. 잘 생각해봐요. 여러분, 누군가를 통제하고 다스리고 내가 가스라이팅하고 내가 쥐고 흔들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두려움을 건드리는 거예요. 이걸 가장 잘 알았던 사람들 가운데 집단이 권력자들이었어요. 권력자들. 그래서 그 말을 잘 듣게 하기 위해서 자신들의 그 권력 구조를 공고히 하기 위해서 금방이라도 전쟁이 날 것처럼, 어떤 큰 문제가 들이닥칠 것처럼, 그러니까 내 말을 들어야 돼. 내 말 안 들으면 큰일 나.
그렇게 사람들을 굉장히 두려움과 공포 분위기로 통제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역사 속에 나오는 독재자들이었어요. 그리고 이것을 또 잘 쓰는 사람들이 여러분, 무속인들이요. 무속인들. 무속인들. 여러분들 가운데는 뭐 무속인에게 가서 점을 보거나 뭐 그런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무속인들에게 점 보러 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우리에게 장차 어떤 일이 닥쳐올지 모르는 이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 안에 있는 그 두려움이라고 하는 세포를 자극해요. 그래서 너 이거 안 하면 큰일 나. 너 이거 안 하면 너희 부모님 아파. 당신 이거 안 하면 삶에 어떤 문제가 생겨. 이 논리를 굉장히 교묘하게 잘 쓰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그런 거죠. 집, 너희 앞마당에 저기 뭐 은행나무 있지? 그럼 아니 없는데요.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막 이런 식인 거야. 그래서 뭐 이런 논리인 거야. <laughs> 그 사람들은 여러분 그런 논리 타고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너 굿해야 돼. 너 이거 해야 돼. 이런 식으로 우리들의 두려움을 갖고 흔들어요. 자, 근데 여러분 너무 슬프고 속상하고 안타까운 건 목회자들 중에도 이렇게 무당처럼 목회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 시대 때는 그런 것들이 훨씬 더 많이 자행됐고 지금도 어디선가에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런 말 들어봤나 모르겠는데 또 예수 안 믿으면 진짜 나쁜 일 생긴다. 당신 예수 안 믿으면 지옥불에 떨어질 거야. 이거는 예사고 주일 성수 안 하면 벌 받아. 여러분 십일조 헌금 안 하면 사업이 망합니다. 돈 못 법니다. 가난하게 됩니다. 목사한테 순종 안 하면 저주받습니다. 주의 종 함부로 대했다가 망한 사람 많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그런 이야기 예화 되게 많아요. 목회자에게 대들었다가 뭐 그 집안이 뭐 사고가 나고 무슨 일이 벌어지고. 근데 여러분, 이런 공포의 목회, 성도들과 사람들을 공포로 몰아감으로써 어떤 한 사람의 말을 잘 듣게 하는 그런 공포의 목회가 오늘날까지도 자행되고 있는 것이 오늘의 현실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이 시간에 다른 군더더기 없어요. 그냥 오늘 여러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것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정말 성경이 얘기해주고 있는 그 하나님은 절대로 그런 공포의 하나님, 폭력적인 하나님, 폭군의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절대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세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속에 굉장히 명확한 정의가 사실 오늘 말씀뿐만이 아니라 요한일서에서 계속 그 말씀이 나오는데 십육 절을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여러분, 군더더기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래요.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을 하는 분입니다가 아니에요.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시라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이 아니셨다면 이미 이 세상은 사라져버렸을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공들여서 만들었던 이 땅이, 이 세상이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으로 망가져가고 있고 하나님에게서 멀리 떠나고, 그러면 하나님이 사랑이 아니셨으면 싸그리 다 정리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이 아니셨다면 우리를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의 정점이 표현되는 이미지가 있죠. 그게 바로 십자가예요. 십자가. 우리는 모두가 다 이 십자가를 보면서 우리를 대신해서 피 흘리셨던 예수님의 희생, 그 하나님의 사랑을 떠올려요. 그런데 사실 이 십자가는 그 당시에는 가장 무서운 형벌의 틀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십자가를 보면 두려워 떨었고 십자가는 기분 나쁜 것의 상징이었어요. 공포와 두려움, 거기에서 끔찍하게 죽어가는 그 죄수들. 그런데 그 십자가를 사랑의 상징으로 하나님은 바꾸셨다는 거예요. 그처럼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여러분 가운데 아, 정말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정말 사랑이셔 라는 것을 많이 느끼는 사람도 있고, 아, 저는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걸 잘 모르겠던데요, 이런 사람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가 가장 잘 경험하고 그것을 잘 느끼기 위해서는 우리도 누군가를 사랑할 때, 우리도 누군가를 사랑할 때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 여러분들이 아, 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잘 모르겠어요, 잘 못 느끼겠어요 라고 한다면 스스로에게 한번 생각, 물어보세요. 나는 정말 누군가를 사랑하는 일을 하고 있나? 여러분이 사랑한다라는 건 누, 여러분 저기 학교에서 뭐 남자친구 만나고 친구 만나고 뭐, 뭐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그 차원도 물론 있겠지만 훨씬 더 높은 차원에 내가 정말 누군가를 배려하고 누군가를 예수님의 사랑으로 품고 그렇게 사랑하려 살려고 노력을 하는가.
여러분, 제가 청소년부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제가 막 공포감을 주거나 여러분을 두렵게 하는 일은 잘 없죠? 그렇죠? 제가 막 그 어, <laughs> 여러분들 이렇게 막 무섭게 야, 예배 시간에 핸드폰 하는 게 어딨어? 막 이러거나, 혹은 너희 지금 예배 시간에 지금 조니? 일어나. 뭐, 뭐 이런 적 없잖아. 아니면 너 이따가 어, 내가 어머니한테 연락할 거야. 예배 태도 안 좋다고. 얘들 뭐 이래봐. 그러면 약간 일시적으로는, 일시적으로는 효과가 있을 거야. 그치? 아, 아 그래 그래. 아, 더러워서 내가 핸드폰 안 본다. 아, 그래. 내가 진짜 치사해서 그래 얼굴 봐줄게. 너희들 아마 그럴 거야. 그리고 막 예배 시간에 늦으면 막 내가 문 걸어 잠그고 막, 아, 권사님, 아, 애를 좀 일찍 보내셔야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얘 나중에 대학 못 갑니다. 막 협박하고 막. 근데 내가 만약에 그렇게 한다고 쳐봐, 얘들아. 내가 너희들을 그렇게 대하는 순간에 너희들은 정말 잘해도 딱 고삼까지는 청소년부 나올 거야. 그러나 대학을 가는 순간에 교회를 떠나버릴 거야. 아, 나는 이원석 목사님을 통해서 경험했던 하나님 교회는 끔찍해. 아, 정말 다시는 듣고 싶지 않고 다시는 만나고 싶지 않아. 그러면서 여러분 아마 교회를, 아니 하나님을 떠날 거예요. 저의 목표가 여러분들이 다 고삼 때까지 내가 이 부서를 하는 동안에 내 말을 잘 듣고 정말 모범적으로 여기서 신앙생활 하는 게 목표라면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고 원하는 것은 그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비록 지금은 예배 시간에 졸기도 하고 핸드폰을 보고 있고 딴 생각을 하고 예배 시간에 늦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대학을 가고 어른이 되었을 때도 정말 하나님에 대한 인식과 하나님에 대한 관점이 사랑의 하나님으로 붙잡혀 있기를 원하는 마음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이 그냥 이, 삼 년 예수 믿는 척하다가 그냥 신앙을 버리는 거 제가 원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제가 정말로 어렸을 때 머리로만 알고 부모님을 통해서 들어오던 하나님은 무서운 하나님이셨어요. 무례한 하나님이셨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 들을 때는 나를 무섭게 때리시고 강제로 내 삶을 이끄시고, 근데 제가 정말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고 제가 목회자가 되어야 되겠다 경험했던, 목회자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결단하게 되었던 하나님의 경험은 저는 사랑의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이었어요.
내가 대학을 잘 못 가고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완벽한 모습이 아니었고 내가 부족한 삶을 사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기다려주셨고 하나님은 나를 용서해 주셨고 품어주셨고 내가 어떤 결정을 내릴 때 강제하지 않으셨고 그 실수를 보고 기다려주셨던 그 하나님, 저는 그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도 그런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저도 동일하게 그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목회하고 청소년 부를 여러분들 함께 나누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먼저 그 사랑의 하나님을 충실하게 알았으면 좋겠고, 그 제가 신학교에 가서 교수님한테 물어봤어요. 교수님, 그 교회 학교를 할 때 아이들에게 우리가 공의의 하나님도 있고, 그러니까 엄한 하나님도 있고 사랑의 하나님도 있는데 뭐를 먼저 얘기를 해줘야 되냐고. 혹시 너무 사랑의 하나님만 강조하다 보면 하나님의 어떤 공의, 하나님의 심판, 이거를 모르는 건 아닐까요? 버릇 없어지는 건 아닐까요? 그랬는데 기독교 교육학 교수님이 아니야. 그래도 사랑의 하나님을 먼저 알아야 돼. 그리고 그 사랑의 하나님이 먼저 잡힌 토대 속에서 그 다음에 공의의 하나님을 만나야지 그 친구의 신앙이 올바르게 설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제가 왜 그 이야기를 하냐면 사실 여러분들 가운데는 막 공포의 하나님을 경험한 적은 없을 거예요. 막 두려움의 하나님보단 사랑의 하나님을 더 많이 경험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사랑의 하나님이 있잖아요. 근데 사랑의 하나님인 동시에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공의의 하나님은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가르침에서 벗어날 때 때로는 우리를 징계하시기도 하고 우리를 혼내시기도 해요. 우리를 엄하게 말씀하시기도 해요. 그리고 우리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결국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았나 못 살았나, 내가 정말 누군가를 사랑하면서 살았나 못 살았나를 하나님은 마지막에 냉정하게 심판하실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그 두려움이라는 것은 여러분 공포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을 신앙으로 표현할 때 공포가 아닌 그 두려움을 우리는 흔히 경외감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경외한다. 내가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이것은 하, 하나님 무서워. 하나님한테 내가 벌 받을 것 같아. 이런 공포가 아니라 그래, 하나님은 엄히 다스리실 때도 있어. 엄격하게 심판하실 때도 있어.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안에 기본적인 베이스는 사랑이셔. 이것을 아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경외한다라는 것과 하나님을 그냥 무조건적으로 공포의 대상으로 무섭게 생각하는 거는 달라요. 경외감은 사랑을 기반으로 한 두려움인 거예요.
이걸 내가 뭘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 고민을 하는데, 얼마 전에 저기 라디오를 듣다가 얘들아, 손흥민 선수 아버지 인터뷰가 나왔어. 손웅정 감독. 아, 엄청 무섭더라고. 엄청 엄하더라고. 막 그, 그 손흥민 축구 교실에서도 애들이 막 공을 잘 못 차거나 말 안 들으면 집에 갈까? 막 이러고 막, 어? 그렇게 할 거면 그만두라고 그러고 막 엄청 뭐라고 해. 근데 아무도 그 손웅정 감독을 미워하거나 싫어하지 않아. 거기 있는 친구들이. 왜 그럴까? 그 사람이 우리를 진짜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진짜 아끼기 때문에 그렇게 다그치고 때로는 엄한 말을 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친구들이 상처받지 않는 거거든. 그게 경외감인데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때로는 혼내실 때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을 때로는 엄격하게 다스리고 여러분들 나중에 잘못한 거에서 하나님이 지적하실 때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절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라고 하는 그 기본 토대 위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공포의 대상이 아니라 경외의 대상으로 봤으면 좋겠어요. 아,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데 나를 이렇게 다스리시고 때로는 이렇게 질책하시기도 하는구나. 그것을 알 때 여러분들이 정말 균형 잡히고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선 충분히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잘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어떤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여러분들 그냥 힘들 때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시험을 앞두고 염치 없지만 하나님 제가 이거 찍은 거 다 맞게 해주세요라는 기도, 그거 한다고 하나님이 여러분 아유 너는 어떤 그런 기도를 하냐 이 철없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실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하는 그 모든 기도, 여러분들의 어떤 그 허물, 부족한 모습도 하나님 다 알고 있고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본으로 해서 하나님과 관계 맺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초로 해서 다른 누군가를 대하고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 안 믿는 애한테도 예수 안 믿으니까 지옥 갈 거야 이런 말 말고, 왜냐하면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사랑하지, 그렇게 말하지 않는데 왜 여러분들은 누군가를 향해서 그렇게 판단하고 정죄를 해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받은 그 사랑 있는 그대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하고 예수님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